아, 씨! 공이 좋아도 이겨내야 돼. 그렇지. 아, 씨. 아, 씨. 아. 야, 이거 판독해야지. 어차피 판독할 거야. 이거는 이제 비디오 이제 판독이 생겼잖아요. 이거는 뭐 아슬아슬하든 뭐 스윙이 돌았든 이거는 아, 어? 어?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이거 10연패냐? 어떻게 되냐? 야, 근데 애매해. 너무 애매해. 아, 애매한데, 애매한데. 내가 볼 때 참은 것 같은데? 아, 잠시만. 저기 홈플레이트에서. 야, 너무, 너무 반반인데? 저 너무 반반이야. 야, 솔직히 저거 이렇게 10연패는 아니잖아. 엘지팬 보고 있잖아요. 엘지 팬이 보더라도 이거 애매하잖아요. 야, 씨, 제발. 어이, 어이, 살아가? 와, 씨. 지금 스트라이크 하나에 지금 얼마나 많은 게 걸리는데, 어이, 어이. 야! 이겨내. 오늘 고승민 안타 없지만 컨디션 좋거든요. 또 좌타예요. 와, 씨. 아, 공 미친 거 아니야? 쟤 왜 이렇게, 와, 쟤 왜 저래, 공 진짜. 아, 그러니까 이상한 볼이 없다니까, 쟤는. 유영찬 이상한 볼이 없어. 아우, 씨. 못 보겠네, 와. 진짜 유영찬 잘하네, 와. 아니, 엘지, 좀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? 좀 9연패 좀 끊어주면 안 돼요? 아, 떴다. 아, 삼성도 밉고, 삼성은 남이 됐습니다. 우리가 대구 삼성이랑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남이가 맨날 그러는데 남이죠. 삼성 5연패, 롯데 6연패, 둘이서 5연패 팀, 6연패 팀 만났고, 삼성이 롯데 만나서 5연패 끊어냈고, 그리고 또 이겨가지고 삼성 2승했고, 롯데가 이제 마지막 경기 7대3을 이기고 있는 경기에서 굳이 굳이 어떻게든 말로름 쳐가지고 롯데는 연패 못 끊고 무승부 만들어서 굳이 굳이 그렇게 해서 8연패까지 됐고, 엘지를 만났어. 그래, 엘지 갈 길 바쁜 거 알아. 근데 엘지 지금 한화랑 지금 뭐 이미 두 경기 세 경기 차이도 있고, 어제 경기 20년 만에 9연패를 엘지한테 당했죠. 20년 만에 9연패. 불명예스러운 역사가 만들어졌죠. 엘지 손에 20년 만에 9연패. 근데 오늘까지 꼭 이렇게 끈끈한, 이렇게 죽을 것 같은 경기를 하면서 꼭 1승을 가져가야 했는지, 삼성도 밉고 엘지도 밉네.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.